안녕하세요, 박달봉입니다. 매매타 점실 현손익 마지막 영상에 있어요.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구독, 좋아요, 알람 눌러주세요. 오늘 영상은 녹화한 게 몇 개 없어서 이거라도 올려드릴게요. 뉴프렉스 눌림 확인 후 칠천육백이십 원 매수, 칠천육백칠십 원 매도. 이번 종목도 뉴프렉스입니다. 한번 먹고 나온 뒤 아쉬워서 칠천오백오십 원 매수, 칠천육백사십 원 매도. 오늘 오전장은 반도체 말고 없어서 다들 힘이 없는 것 같아서 오늘 하루는 비중을 많이 줄였습니다.
이번 종목은 퓨릿입니다. 이것도 너무 수상해서 계속 째려봤습니다. 저점 확인 후 돌려주는 차트. 일만 삼천백육십 원 매수, 일만 삼천삼백 원 매도. 이번에도 평소 비중보다 반 줄여서 매수 매도했습니다.
어, 안녕하세요. 박달봉입니다. 오늘은 총 세 종목 매수 매도했고요. 오늘 총 수익은 오만 육천삼백이십이 원입니다. 어, 오늘 제일 처음에 했던 종목은 링네트고요. 이거 매수 매도 타점 보시면 이거 어제부터 제가 많이 했던 거거든요. 근데 오전에 보시면 여기 갭 하락 이후에 잘 지켜주는 것 같아서 사서 팔고 나오고, 이 뒤로 이제 제가 이게 너무 수상하더라고요, 종목이. 그래서 지수는 하락을 하는데 이 자리를 안 깨고 계속 지켜주길래 끝까지 추적하다가 너무 변동성이 없어서 제가 다른 종목으로 이제 넘어갔거든요. 근데 결국 이렇게 거의 육 퍼센트짜리 슈팅을 딱 주고 마무리했더라고요.
아, 역시 여기서도 한 번 더 느낍니다. 제가 거의 한 여기까지 째려 봤거든요. 진짜 거의 여기까지 쭉 째려보다가 돌렸는데 수상한 종목은 진짜 끝까지 추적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너무 아쉽네요. 이거 수상해서 째려보다가 아, 여기서 포기했는데 포기하니까 슈팅이 나오네요. 그리고 두 번째 종목은 퓨릿입니다. 아, 이것도 오전에 이렇게 쭉쭉쭉 저점을 지키면서 상승하면서 어차피 제가 지금 여기는 먹을 구간이었고 떨어지길 기다렸거든요. 그래서 한 이 정도 떨어졌는데 이 구간에서 잘 지켜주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차트를 약간 돌려주는 느낌. 더 이상 여기서 이제 꺾이지도 않을 것 같고 프로그램도 이제 계속 주어주는 모습, 모습에 제가 여기서 이제 추가 여기서 매수를 하고 한번 먹고 나오고, 그 다음에 이제 쭉 보다가 아, 이것도 약간 종가의 차트를 돌릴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여기 진짜 비중을 작게 들어갔거든요. 그래서 제가 여기 뒤에 매도를 몇 번을 나눠서 했는데 여기서 매도를 하고 이제 나머지 또 반을 들고 가는데 종가까지 한번 들고 가본다 하면서 들고 가는데 쭉 떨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안 그래도 비중 작은데 여기서 물을 탈까 말까 고민하다가 어차피 비중도 작은데 손실 나도 뭐 얼마 안 되니까 그냥 들고 가자 해가지고 쭉 들고 가다가 이 슈팅 때 다 팔았습니다. 근데 장마감까지 좀 더 갔더라고요. 음, 여기서 이제 비중이 너무 작아서 얼마 못 먹었습니다. 진짜 너무 아쉽네요. 그리고 세 번째 종목은 뉴프렉스. 어, 이것도 이제 이 프로그램이 처음에 이렇게 전고점이 거의 다 왔는데 제가 여기서 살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제가 이제 장 초반에 거의 매매를 안 한 스타일이라서 지켜보다가 이 전고점을 딱 뚫어주더라고요. 그래서 지켜보다가 좀 내려올 때 한번 매수했다가 바로 뚫는 모습을 못 보여서 바로 매도하고, 그 다음에 쭉 올라가다 여기서 매수하고 싶었는데 이것도 이제 제가 이십일선 걸쳐 있는 거 싫어해가지고 여기 딱 깨질 때 한번 매수해서 바로 먹고 나오고요. 그리고 여기서도 이제 저점을 너무 잘 지켜주길래 매수했다가 먹고 나오고, 이 전부 다 비중을 작게 들어갔거든요. 그래서 먹어도 얼마 돈이 되지 않네요. 그리고 여기서 아마 거의 본전 탈출이었었고, 지금 여기 종가 베팅 한번 들어갔습니다. 약 오십만 원 정도만. 내일 어째 될지 궁금하네요.
어, 오늘은 장 초반에 진짜 그 반도체주 말고 정말 살 게 없더라고요. 반도체 애들이 정말 미친 듯이 올라가고 오후에는 정말 지루한 장이더라고요. 예, 보시면 오전에 이거 하나마이크론 또 이거 윤포도님이 이쯤에서 좀 좋아 보인다고 얘기를 했는데 제가 이게 너무 무거운 주고 아 이미 좀 많이 오른 상태라서 더 이상 오르지 않을 거라 생각했는데 이게 거의 프로그램이 한 이백칠십만 주를 사면서 그냥 묻지마 매수하면서 그냥 끌어올려 버리더라고요. 아 이거 진짜 윤포도님이 사라고 할 때 샀으면 십육 퍼센트 먹었는데 너무 아쉽네요. 윤포도님 말을 잘 들어야 되겠습니다. 어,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고, 어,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 저는 내일 뵙겠습니다. 오늘 하루 모두 수고하셨습니다.